오늘은 요괴메카드 다 갖고 왔는데 오늘 엘레강스성에 오신 분들 다 팔려서 못 가져왔어요. 그러면 꺼내볼게요. 그럼 뭐 먼저 꺼내볼까요? 음, 아 먼저 달리마부터 꺼내볼게요. 먼저 달리마부터 꺼내볼게요. 달리마는 이렇게 생겼대요. 꺼내볼게요. 달리마 이렇게 꺼내왔습니다. 달리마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달리마는 말인가봐요. 이렇게 말이 있어서. 그러면 음, 달리마, 달리마는 이쪽에 넣고요. 그리고 누굴, 누굴 또 해볼까요? 그럼 이번엔 음, 음. 이번에 판도라지를 넣, 열어볼게요. 이번, 이번에는 아 이거 보여줄 줄 아니죠? 판도라지 이렇게 해봤, 아니 꺼내봤고요. 그 다음에는 뭘 해볼까요? 음, 아! 이 독수가를 해볼게요. 독수갈, 친구들이 좋아하는 독수갈 비스트킹 이거 두 개 해볼게요. 독수갈 꺼내봤고요. 카드 보여줄게요. 카드는 이런 것들이 나왔어요. 먼저 달리마 유니콘 대시, 그리, 그리고 호랑나비 하울링 나왔고요. 그리고 날군다 스네이크 휘핑 이게 나왔고요. 비스트킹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음, 자동차 모드 해볼게요. 자동차 모드 할 때는 먼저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 됐죠? 그리고 이거 이렇게 하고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끝입니다. 자동차 모드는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음, 옆모습, 그리고 앞모습이 다시 있습니다. 그럼 이 모드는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앞모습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독수가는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앞모습 이렇게 독수가 있습니다. 요게 뭐라 하면 먼저 이걸 이렇게, 이걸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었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넣어줄 거야. 그리고 꼬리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야, 독수리 접기가 어렵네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요괴볼 완성이에요. 요괴볼. 요괴볼 어, 어렵네요. 이렇게 독수리 어려워요, 접기가. 꼭 눌러줘야 되겠네요, 독수가를. 독수가 눌러줄게요. 꼭 이렇게 눌러주면 독수가 됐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뭘 해볼까요? 음. 좋아요. 이번에 폭소를 꺼, 이 폭소를 꺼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봤고요. 그러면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앞모습 있네요. 어, 이것도 이쪽에 넣고요. 그 다음은 뭘 해볼까요? 음. 아, 이번에 코독을 열어볼게요. 코독 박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뜯어볼게요. 꼭 이렇게 해볼게요. 어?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앞모습 있네요. 그 다음에는 누굴 꺼내볼까요? 음, 아, 이번에 혼담치를 열어볼게요. 혼담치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꺼내볼게요. 아, 그리고 혼담치도 이렇게 해봤고요. 다음은 뭘 해볼까요? 음. 아, 이번엔 미스터문을 해볼게요. 미스터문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럼 꺼내볼게요. 고요. 아니, 꺼내봤고요. 카드 보여줄게요. 카드는 이런 것들이 나왔어요. 바로 먼저 당랑불 배당랑권, 호랑나비 타이거 클로, 그리고 양피곤 양뿔 박치기가 나왔어요. 그리고 킹코브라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앞모습이 되어 있고요. 자동차를 변신할 때는 먼저 이걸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두고요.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꽂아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닫아주면 끝입니다. 쉽네요. 그러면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앞모습이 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미스터문은 이렇게 생겼네요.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앞모습이 되어 있어요. 그럼 요괴를 변신해 볼게요. 이렇게 먼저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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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번엔 뭘 뜯어볼까요? 어, 어. 음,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 오천 개를 뜯어볼게요. 오천 개는 이렇게 생겼어요. 오천 개. 그럼 뜯어볼게요. 꺼내봤고요. 오천 개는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앞모습이 돼 있네요. 그러면 이번에 뭘 뜯어볼까요? 음, 이번엔 음, 아! 놀지를 뜯어볼게요. 놀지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꺼내볼게요. 청지 이렇게 놀지 꺼내봤고요. 이번엔 뭘 꺼내볼까요? 음, 음, 아, 이번엔 양피곤을 꺼내볼게요. 양피곤 이렇게 생겼고요. 그럼 꺼내볼게요. 양피곤 이렇게 꺼내봤고요. 먼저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앞모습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럼 이번엔 뭘 꺼내볼까요? 음, 아! 이번엔 이천송이를 꺼내볼게요. 이천송이 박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꺼내, 그럼 고래킹 이렇게 생겼어요. 먼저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앞모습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천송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앞모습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카드는 어떻게 생겼냐면요. 먼저 이천송이 슈퍼 야이봉, 그리고 나라콘다 춤추는 혓바닥, 그리고 소닉코코 쿵푸의 닭발 이게 나왔네요.
그럼 이번엔 아, 뭘 뜯어볼까요? 음, 아, 이번엔 당랑불패를 꺼내볼게요. 당랑불패 이렇게 생겼고요. 그럼 뜯어볼게요. 그럼 이렇게 당랑불패 꺼내봤고요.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그리고 옆모습, 앞모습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럼 이번엔 뭘 꺼내볼까요? 음, 이번엔 써니꼬꼬를 꺼내볼게요. 써니꼬꼬 이렇게 생겼고요. 꺼내볼게요. 써니꼬꼬 이렇게 뜯어봤고요. 먼저 앞모습, 그리고 옆모습, 그리고 뒷모습, 그리고 옆모습, 그리고 앞모습이 있어요. 그럼 이번엔 뭘 해볼까요? 음, 이번엔 아! 나라콘다를 꺼내보겠습니다. 나라콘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꺼내볼게요. 그럼 꺼내볼게요. 이렇게 나라콘다 꺼내봤고요. 나라콘다 앞모습, 나라콘다 옆모습 이렇게 있네요. 나라콘다 음, 뒷모습, 나라콘다 옆모습, 나라콘다 앞모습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럼 이제 물 까볼까요? 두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음, 색깔이 똑같아서 더 진한 친구가 먼저 된 거라고 할까요? 어, 이게 조금 진하네요. 그럼 모기룡 먼저. 모기룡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꺼내볼게요. 모기룡 이렇게 해봤고요. 앞, 모기룡 앞모습, 모기룡 옆모습, 모기룡 뒷모습, 모기룡 옆모습, 모기룡 앞모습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번엔 호랑나비를 꺼내볼 시간이네요. 호랑나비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꺼내볼게요. 호랑나비 꺼내봤고요. 카드는 놀쥐, 날쌘돌이, 쥐돌이, 그리고 그리고 서, 아, 써니꼬꼬, 목청껏 꽃기요, 그리고 우신곰, 드래곤 라이트닝 이게 나왔네요. 그리고 콘돌킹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콘돌킹 앞모습, 콘돌킹 옆모습, 콘돌킹 뒷모습, 콘돌킹 옆모습, 콘돌킹 앞모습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호랑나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잠깐만요. 콘돌킹을 변신하면 이렇게 이렇게 접어줘야 됩니다. 어려워.
이렇게 접어볼까요? 그러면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앞모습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호랑나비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앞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 이걸 꺼내봤습니다. 그러면 요, 이 가방 안에 다 넣어드리겠습니다. 넣어볼게요. 친구들, 오늘 영상이 재밌었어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